안녕하세요. 경매박사 한창운입니다. 수인선 전 구간이 어제부로 개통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핫하게 부상할 지역 중에 하나인 오목천역의 초역세권 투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투자는 어디에 해야 될까요? 주거 위주라면 교통이나 전망, 학군 등이 우세한 지역을 찾아야 하고, 상업지역을 볼 때는, 상가 등을 볼 때는 집중적으로 사람이 많이 몰리는 곳을 찾아야 합니다. 토지는 대기업들이 투자해서 일자리가 많이 생기는 곳을 집중 공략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신설도로와 신설역 배후지를 노리는 것이 오늘 사건의 포인트입니다. 수인선 전 구간이 개통 완료되었는데, 수인선 인천 잇는 수인선 전 구간이 십이일 완전 개통되었습니다. 구십오 년 기본설계 후에 이십오 년 만에 총 개통이 완료되었는데, 총 사업비는 이조 칠십사억이 들었고 앞으로 인천에서 수원까지 칠십 분이면 올 수 있습니다. 향후 분당선, 인천발, 케이티엑스 등과 교통망을 연계할 것입니다. 김현미 장관께서는 경기 서남부 지역이 철도 중심의 교통지로 도약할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만큼 낙후됐던 서남부 지역이 이런 교통들로 인해서 탈바꿈되는 이제 상황이 생기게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 오목천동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위에 상부공원을 역사광장, 조경 등을 마무리해가지고 지하와 상부를 공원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약, 그 신설된 곳이 사리, 야목, 어천, 오목천, 고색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오늘은 오목천역을 살펴볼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연남동에 가면 연트럴파크라고 해가지고 경의선이 복선전철 된 다음에 상부를 지상 공원화 했는데, 마찬가지로 오목천역도 바로 위에를 이렇게 상부를 공원화했습니다. 그래서 일 번, 이 번 출구, 일 번 출구, 이 번 출구, 삼 번 출구인데 이렇게 출구 좌우로 해가지고 산책로와 공원이 조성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역이 완성됨과 동시에 이 좌우의 아파트들이 가격대가 상승하고 있고, 이렇게 낡은 주택 같은 경우에는 리모델링이나 신축 등을 통해 가지고 연트럴파크처럼 상가로 다시 탈바꿈하게 될 겁니다. 아주 큰 수혜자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내려가 봤더니 이렇게 깔끔하게 정비가 돼가지고 개통을 하고 있었습니다. 물건 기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사건 기본 내역은 이천십오 타경 사삼이오육 사건이었고, 소재지는 수원시 권선구 오목천동이었습니다. 용도는 근린주택이었고 토지 면적은 오백이십구 평, 건물 면적은 백육십일 평입니다.
이것이 입찰 날짜가 이천십구 년 삼월이었는데 최저가격이 십칠억까지 떨어졌었습니다. 이렇게 아무도 찾지 않았었던 이 물건이 스물세 명이 입찰해가지고 무려 감정가의 백오십삼 퍼센트인 삼십팔억 팔천만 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최초에 감정가격 이십오억이었을 때 그때 감정가로 들어가도 낙찰받을 수 있었는데 이렇게 한번 유찰이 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한테 광고 노출이 돼서 이 물건의 그 소중함을 알게 되고, 그래로 인해 가지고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달려들어서 감정가를 훨씬 선회하는 그 가격에 낙찰이 된 겁니다. 물건을 보시게 되면 건물은 거의 지어져야 될, 그 철거당할 위기의 정도, 거의 멸실 정도에 되는 건물이기 때문에 크게 보진 않겠습니다. 다만 일 층이 탁구장으로 있었고 이 층은 주택, 그리고 지하는 철근 수리점으로 운영되고 있었고, 여-, 총 토지는 여덟 필지가 대지, 도로, 전 이렇게 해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권리 분석을 보시게 되면은 이 물건에서는 부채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하를 생략할 정도로 여기에는 부채가 굉장히 많이 있어서 취하될 가능성은 적었습니다. 일반 지도상으로 보시게 되면은 여기가 오목천역 일 번 출구고 이 번 출구, 삼 번 출구가 형성될 겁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아래쪽으로는 쌍용 더 플래티넘 오목천역 아파트가 이천이십 년, 이십이 년 구월에 예정을 목표로 해가지고 만들어지고 있고요. 위쪽으로는 이렇게 남강하우스토리, 또 왼쪽으로는 청구 이 차, 청구 이 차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단지들로 에워싸워져 있는 역이고, 그 사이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공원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민들로부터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게 될 텐데, 우리 물건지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우리 물건지도 마찬가지로 일, 이, 삼 번 출구처럼 여기에 사 번 출구가 만들어질 수도 있었는데, 경매가 진행됨과 동시에 여기에 물건지에 대해서 이해관계가 얽히다 보니까 출구를 만들지 못했습니다. 향후에 이 권리관계가 조성되고 나면 여기에 사 번 출구도 만들 수도 있는 겁니다. 위성 지도로 보시게 되면은 아까 최대 수요자라고 했던 건물이 바로 이 건물인데, 여기에 코너 자리에 삼 번 출구와 이 번 출구가 만들어지게 돼서 여기에 나와서 보시게 되면 여기가 상가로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이고, 우리 물건지도 이것이 개발이 이것이 완공이 돼가지고 신축을 통해서 올라오게 되면 이 공원을 끼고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입지에 있는 물건이었습니다. 하지만 땅 모양이 하나가 안 좋았는데 보시게 되면 이렇게 땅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가 귀리가 파먹었는데 요거는 협의를 통해 가지고 매수하면 될 것 같고, 중요한 거 하나가 여기에 지형도를 보시게 되면 이게 예정도로입니다. 그래서 이 예정도를 타고 도로가 예정이 되었는데 이 도로가 확정돼 가지고 도로가 나기 전에는 이게 사, 여기는 사도고 여기는 지적법상 도로인 겁니다. 그래서 이 사도를 통해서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도로상의 문제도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물건지 사진을 보시게 되면 이게 이천십칠 년 사진인데 보시면 일 층, 이 층이 거의 폐가 수준의 건물이었고 왼쪽에는 제시의 매각 물건으로서 권리 주장하는 사람이 있었고 오른쪽은, 오른쪽도 거의 폐가 수준의 창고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치권을 주장하고 있었는데 이 제시외매각 물건에 대해서도 이렇게 친절하게 내가 유치권 행사 중이다. 이 가설건축물에 대해서 유치권 행사하고 있으니까 들어오면 형사 고발하겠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더더욱이 입찰하지 말라고 안내편까지 나왔는데 이게 뭐냐면 현위치 토지에 대해서 도로가 없다는 겁니다. 뭔 말이냐면 여기에 원래 있었던 도로가 약 사 미터 정도가 있었는데 기존 구도로 폭 약 이 미터, 인접토지 타인 사유지 여기에 약 사 미터의 일부를 이용하고 있었는데 그 토지가 건물을 신축해가지고 도로 일부가 폐쇄됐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여기에 건물을 짓게끔 되면은 거의 그것을 이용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예정할 수가 없었지만 시에 의해서, 어, 아까 봤지만은 우리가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 예정도로가 잡혔기 때문에 여기가 보상을 받고 도로가 진행이 되고 나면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기간이 문제가 되겠죠. 그리고 물건지 진입도로가 주변 친인척들 소유가 됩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여기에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협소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크지만 여 진입도로가 약합니다. 그리고 동네 분위기를 봐도 여기에 펜스를 이렇게 쳐놨는데 이분들하고 여기 분들하고 이 주차장 분들하고 싸워가지고 이렇게 펜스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권리관계상 굉장히 다툼이 있는 땅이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에 현장을 가봤더니 아직 그대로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던 폐가가 없어졌고 여기도 폐가가 없어졌습니다. 전부 철거를 했는데 왼쪽에 있던 이 집은 아직 철거를 못하고 소송 중이었던 겁니다. 안쪽에 있는 집도 이렇게 철거를 하고 났더니 웅덩이가 생겼는데 지금도 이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으면 물 웅덩이가 차고 여기서 파리모기 이런 것들이 끼기 때문에 주변으로부터 민원들도 굉장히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완전히 나대지로 만들어서 해줘야 되는 필요성도 있고요. 왼쪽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이 건물이 남아있는데 이게 아직도 철거하지 못하고 있는 제시의 물건이 있습니다. 경매 신청 당시에는 공부상에는 없었지만 현황조사서상 발견된 물건을 제시의 물건이라고 하는데 이런 물건에 대해서 권리 주장자가 있을 경우에는 이 물건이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는지 안 되는지, 그리고 그 전에 이 건물이 부합물이나 종물로 인해 가지고 포함돼서 낙찰자의 권리로 될 수 있는지 여부도 따져봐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일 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도 이 사람들을 철거하지 못했다는 얘기는 이 사람들하고 다투고 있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 사람들도 이렇게 해서 문제가 돼가지고 경매로 나왔는데 여기서 알박기라도 해가지고 보상금을 충분히 회수해서 나올 생각으로 이렇게 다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해결되기 전에는 이 땅에 대한 활용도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계속 싸우고 있는 물건 중에 하나고, 그 우리 물건지가 아까 봤던 물건지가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파트와 아파트 상가 사이에 있고 여기에 공원이 연트럴파크처럼 오트럴파크처럼 이렇게 만들어질 건데 여기서 이렇게 진입해서 들어갈 수가 있는 거고, 이렇게 관을 만들어 놨다는 얘기는 나중에 여기 출구를 할 수도 있고 뭐 할 수도 있지만 여기에 계속 길이 내려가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물건지 주변에 가장 낮은, 가장 어, 접근성이 좋은 주택 또는 상가가 될 것인데, 우리가 연트럴파크에서 봤지만 그 공원에서 걸어 들어갈 수 있는 상가라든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평당 오천에서 육천 그 정도 이상의 가격이, 가격이 매겨지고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런 시세까지는 아니더라도 굉장히 가격이 올라올 겁니다. 이, 이 땅 같은 경우에는 낙찰가가 평당 칠백만 원이었으니까 엄청나게 잘 잡은 거죠. 그래서 향후에 가격이 엄청나게 오를 것으로 보여지고, 해당 물건의 평가를 보게 되면 유치권 깨트리기는 바로 이겁니다. 타인의 물건이어야 되고 피담보 채권이 존재하고 변제기가 도달해야 됩니다. 피담보 채권이 목적물에 관하여 생긴 것이어야 되고 목적물의 점유가 적법하고 계속돼야 됩니다. 대항력도 있어야 되고 유치권을 배제하는 특약이 없어야 됩니다. 유치권은 채권인데 그 금액 때문에 공사대금 채권이라는 그 금액이 커서 공평의 채권의 공평성의 원리에 근거해서 예외적으로 채권이지만 물권과 같은 효력을 주기 때문에 등기부에는 공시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여섯 가지 원리를 다 채우고 있어야지만 비로소 유치권이 주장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유치권조차도 건물이 철거되면 유치권도 같이 없어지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유치권을 깨트리는 것도 건물을 철거시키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유치권을 깨게 되면 제시물건이라는 것은 경매 신청 채권자의 경매 신청 목적물, 경매 대상물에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현황조사 결과 현장에서 발견된 물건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창고를 부합물이나 종물로 볼 수 있느냐 여부를 따져봐야 되는데 건물은 토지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별개의 물건으로 봐야만 됩니다. 그래서 부합의 문제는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건물이 토지주에 대해서 법정지상권을 갖고 있느냐 없느냐를 따져봐야 됩니다. 그래서 법정지상권이 성립된다면 지료를 청구해서 지료를 내면 되는 거고, 채무 불이행하게 되면 그 당시 그때 가서 법정지상권을 소멸하고 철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법정지상권이 성립되지 않는다면 처음서부터 지료 청구와 건물 철거를 동시에 철거해가지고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이 관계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건축법상 진입도로인데 사람과 보행의, 사람의 보행과 자동차 통행이 동시에 가능해야 되고요. 인허가의 기본은 폭 사 미터 도로에 이 미터 이상 접해야 됩니다. 연면적이 이 미터 이천 제곱미터, 공장이 삼천 제곱미터인 경우에는 폭 육 미터 도로에 사 미터 이상 접해야 되는데 우리 물건지의 활용상 연면적은 이천만 제곱미터가 넘겨야 됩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육 미터 도로가 돼야 되는데 이 미터 도로는 기본 국가도로고 삼, 사 미터가 사유지에 속한 도로인데 이것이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상 예정도로가 잡혀서 이것이 공사가 돼가지고 지적법상 도로로 다 바뀌기 전에는 이 사유지의 사유지 도로 소유권자의 동의가 없으면 새로운 건물을 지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 물건을 낙찰받으신 분은 두 가지를 해결해야 됩니다. 제시외매각물건을 해결해야 되고, 이렇게 도로관계로 인해 가지고 첨예하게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 가지고 또는 돈을 주고서 이 도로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이 두 가지를 해결하게 되면 이 물건은 대박나는 물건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교통이 안 좋은 곳에 신설 예정 지역에 근처에 있는 물건들을 낙찰받는 것이 오늘의 투자 포커스 첫 번째였습니다. 이 사장님은, 이 건물, 이 주택주인은 어 그냥 이 집을 사가지고 살았을 뿐인데 이렇게 도로가 만들어지고 공원이 만들어짐을 해가지고 여기는 상가 자리로서 굉장히 핫한 지역이 된, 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수인선 개통과 말려, 말려, 개통과 맞물려 가지고 주변 지역에 투자할 만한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짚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